우리 영, 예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아니, 그렇게 제가 알기로는 영웅 씨를 그렇게 좋아하신다면서요.
예. 예, 영웅 씨 너무 팬입니다.
팬이에요?
예, 너무 팬입니다.
아, 그, 그럼 언제부터 그렇게, 그렇게 좋아하셨나, 하셨나요?
그러면은 아침마당 나올 때 영웅이를 보고 부산 해운대, 예, 부산 해운대 할 때 그때는 찐팬이 아니었지.
아, 오래되셨네. 음,
아니었는데 이제 지금은 푹 빠졌습니다. 음, 그리고 우리 영웅 씨는 뭐라 할까? 내, 나의 삶이라 할까? 너무 좋아.
삶의 활력소.
어, 삶의 활력소 너무 너무 좋아.
<laughs> 예.
그렇습니다. 그것도 무슨 말을 해야 되나? 더 이상 좀.
아, 그것도 매력 포인트 있을 거 아니에요?
어, 매력 포인트, 이제 삼박자예요. 우리 영웅 씨는 딱 삼박자야.
음,
하나는 노래, 하나는 얼굴 작은 거, 하나는 키 큰 거. 어?
음,
그러니 삼박자가 맞으니까 항상 연예인이 되어야 됩니다.
아,
그러니 인기 때문에. 대박.
아.
예.
그러면 집에서는 계속 집에 하- 활동하시는 건 뭐 하세요?
집에서 이 스물네 시간 영웅이 노래만 듣습니다.
다른 일도 하고?
안 합니다. <laughs> 영웅이 노래만 듣고 이 휴대폰에다 전세만세 여, 여, 영웅이 <laughs> 어?
<laughs> 어,
이래놓고 일 번이 영웅이.
아, 일본의 영웅, 무조건 영웅이에요.
예, 영웅입니다.
아, 그러면,
그러니 십, 십 년 내 보너스 인생.
그럼 다른 가족분들이 또 싫어하지 않을까요?
내가 영웅이 때문에 살았으니까 애들이 많이 도움을 줍니다. 예, 내가 영웅이 아니면은 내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거든.
아, 아, 그래요?
예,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배우자를 삼 년, 사 년 전에 보내고 우울증 왔을 때 영웅이를 만나가지고 내가 영웅이 때문에 이래 이제 활력을 찾아가지고 이래 살고 있습니다.
아, 제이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예, 단계구만요.
인생, 예, 제이의 인생 십 년을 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영웅 씨하고 같이 함께 가는 길을.
예, 영웅이는 나 몰라.
<laughs>
영웅이는 나 모르는데 나는 영웅이를 너무 잘 알아. 그러니까 그래, 그걸로 만족으로 살아야 돼.
아, 음, 그래요. 그럼, 그럼, 아, 일단 건강한 게 좋죠.
예, 예. 십 년은 젊어졌습니다.
아, 그래요? 앞으로 건강하시고요.
예.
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예, 금행.
건행. 네, 감사합니다.